하이밸런스, 안녕하세요. 피티밸런스의 김진용입니다. 오늘은 지난 9월에 시행되려다가 미뤄져 2021년 12월 27일부터 시행된 서비스 가격 표시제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헬스장의 매장 내부, 외부, 홈페이지, 블로그나 인스타 등에 의무적으로 가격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운동을 하기 위해 큰 마음을 먹고 헬스장에 등록하려 합니다. 그러다 마침 지나가는 길에 본 전단지에 적힌 한 달에 2만원 이라는 문구가 생각나 와 싸다 하며 이끌릴 때가 많은데요. 이런저런 고민 끝에 운동을 결심하고 막상 그 헬스장에 전화를 걸거나 방문을 해 상담을 해보면 1년을 등록했을 때 따져봤을 때 월 2만원이라거나 부가세는 별도라고 보이지 않게 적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단지만으로 접하고 인지해서 간 가격과 실제 가격이 달라 기분이 상한 상태인데 또 그 상태로 대화를 나누다가 어쩌다 설득까지 당해 순수하게 잠깐 운동을 할까 생각하고 갔을 뿐인데 마지못해 긴 기간을 등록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등록해 놓은 상태로 또 막상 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 환불 문의를 했더니 이상한 환불 규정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대체 무슨 소리인지 짜증도 나고 돈이 아까워 따지고 싸우자니 시간도 아깝고 그러한 일을 겪다 보니 그냥 혼자 운동하고 말지 다시는 헬스장에 가지 않을 것이라 다짐하게 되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제 2021년 12월 27일부터 헬스장의 서비스 가격 표시제가 시행되게 됐습니다. 앞으로 요금 체계, 환불 기준을 모두 표기하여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경우가 발생했을 때 기분 나쁨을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거죠. 첫 번째, 행복드림 열린 소비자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접수하기. 두 번째, 국번 없이 1372번에 신고하기. 특히 환불은 등록금액의 위약금 10% 마이너스 n분의 1입니다. 등록할 때의 가격과 환불할 때의 가격이 달라지는 것은 애초부터 불법이니 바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당함을 당하지 않도록 등록을 하실 때 헬스장의 연기나 환불 규정에 대해서 미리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격 표시를 하지 않아 신고가 들어가면 사업장은 1억 이하의 과태료를, 임원 및 종업원, 기타 관계인이 이를 어길 시 1,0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그리고 할인 광고 시 구체적인 할인 조건을 명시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헬스 월 3만원 이 아닌 1년 등록 시 월 3만원 이라고 정확하게 광고하여야 하죠. 이제 헬스장에 등록하기 전에 미리 가격을 알아보고 방문 상담을 하고 상담 시 시설과 서비스 정도만 신경 쓰고 등록하시면 되게 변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앞서 말씀드린 사항 기억하시기를 바라며 이상 피티밸런스의 김진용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